자, 오 강 아니지. 뭐 예제 일 번이 아니지. 이게 지금 이 번이지, 이 번. 어, 이 번이지. 오케이. 이 번으로 가보자. 음. 가라되지. 여기서는 일단 잘 봐. 여기에 ask, 여기에 order, 여기에 tell 이 세 개가 나오면 세 개가 나와서 다 to가 나왔어. 그지? 오, ask A to B, order A to B, tell A to B 다 to 부정사야. 근데 여기는 make지. Make는 사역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. 요게 중요하다. 이게 뭔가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거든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make랑 have만 얘랑 얘랑 let 이거 이거 세 개만 동사 원형이야. 나머진 다 to다. 이렇게 기억해도 괜찮아. 예를 들어서 여기를 get로 바꿔. 어, 그럼 여기도 to로 바꿔줘야 되는 거지. 이거 우리 막 그거, 그거 있잖아. 컴퓨터로 시 만드는 프로그램 그거 하는 거에서 나왔었잖아. 그치? 그거랑 똑같아. 그래서 동사 원형이나 ing, 아, to부정사냐 이거를 잘 기억을 해줘야 돼. 바꿔서 나올 수 있다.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뭐 make로 바꾸면은 여기는 그냥 teach가 되는 것이고, 그치? 여기도 만약에 have로 바뀌면 여기도 동사 원형, 그냥 works가 되는 것이고, 오케이? 그거 알아놔라. 중요하고. 자, 그 다음에 puzzled, 이거는 excited 이런 거랑 똑같은 거지. 당황을 느낀 거니까 데니엘이. 그러니까 어, 수동태 나왔다는 거 기억하고. 그 다음에 himself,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무술을 배워서 martial art는 무술이지. 아, 요것도 스펠링 좀 알아놓자. Martial art. 어. 무술을 배워서 자기 자신을 방어하고 싶어 한 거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이제 삽입으로 나오면은 나올 수 있는 문장이야. 삽입 문장으로. 어, instead 그 대신에. 그러니까 자기는 무술을 배워서 방어를 하고 싶었는데 그 대신에 그는 집안일에만 한정되어 있었다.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가 이제 삽입이 나올 수 있어. 이 문장 위치 잘 기억하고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finish가 나왔는데 finish 되는 ing 요것만 기억하면 돼. 그러니까 얘가 능동이냐 수동이냐 중요하지 않아. 그냥 Daniel is finished와 그냥 finishes랑 똑같아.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사실 큰 차이가 없다. 그래서 이건 상관하지 말고 여기 뒤에 ing 나온 거 finish 뒤니까 요것만 기억하면 돼. 그 다음에 explode 이건 폭발한 거지. rage는 빡침이고. 그 다음에 physically가 물리적으로 공격한 거지, 미야기 씨가. 어, psychology 아니고 physically라는 거 기억하고. 근데 미야기가 공격을 하니까 데니얼은 데니얼이 누구냐 하면 생각도 없이 그 다음에 망설임도 없이 hesitation 망설임도 없이 자기 스스로를 방어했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who가 가리키는 것이 데니엘이니까 데니엘이 방어한 거지. 그래서 어, 단수니까 s가 붙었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방어한 거니까 himself 이거랑 똑같은 거지. 이거랑 똑같은 거야. 음.
됐지? 알아놓고 단어 deceptively는 현혹될 정도로, 그치? 현혹될 정도로 아주 단순한 그 chore를 통해서, 단순한 그 집안일을 통해서 데니얼은 absorb 흡수했다. 이거 absorb 흡수하다는 뜻이지. 데니얼 흡수를 한 거니까 이건 수동태 아니라 능동태다. been 들어가면 안 돼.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수동태 안 되고 능동태라는 거 기억하고. 됐어? 어, 그 정도 알아놓고 여기는 내가 볼 때 이거 삽입이 좀 땡기고 그 다음에 여기를 뭔가 바꿔서 이 중에서 뭔가 바꿔서 뒤에를 물어볼 수 있다는 거 그거 좀 주의하자. 알겠지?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. 오케이? 여기까지 끝.